이 사건은 20년 전 일본에서 사라진 여성이 한국으로 입국했다는 정황이 드러나면서 수많은 의문점만 남긴 채 여전히 미해결 상태인 실종사건입니다. 사건 당일 1998년 4월 6일 니가타현 나가오카시에 살던 나카무라 미나코는 대학 입시학원에 등록하러 갈 계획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들이 집에 돌아와 보니 미나코가 남긴 메모가 있었습니다. 메모에는 입시학원비 50만엔 중 3만엔만 빌려간다고 쓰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록 미나코는 집에 돌아오지 않았고 가족들은 경찰에 신고하게 됩니다. 경찰은 학업 스트레스로 인해 미나코가 가출을 한 게 아니냐는 추측을 했습니다. 하지만 미나코의 어머니는 미나코가 대학에 꼭 가고 싶어 했고 전날 밤에도 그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가출은 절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종 다음 날인 4월 7일 그녀가 니가타 공항에서 대한항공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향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 도착한 나카무라 미나코의 행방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학원에 가지 않고 뜬금없이 다음날 우리나라에 입국한 미나코는 이상하게도 전날 여행짐을 꾸리지도 않았고 평상복을 입은 채 평소 외출할 때 탔던 자전거마저 두고 나갔다고 합니다. 경찰 조사 결과 열흘 전 그녀가 여권을 신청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가족들은 그 사실을 전혀 몰랐을 뿐 아니라 여행을 계획한 흔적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녀가 자신이 살던 나가오카시가 아니라 굳이 먼 거리의 니가타시까지 가서 여권을 발급했다고 합니다. 또한 서울행 비행기 탑승권을 나가오카 여행사를 통해 예매했는데 허스키한 목소리를 가진 중년의 여성이 자신을 나카무라 미나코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 중년의 여성은 우리나라 여행이 익숙해 보였고 숙소 예약은 필요 없으며 왕복이 아닌 편도 항공권만 구입하겠다고 말했는데 비자 문제로 인해 왕복 항공권을 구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4월 7일 니가타 공항에서 항공권을 받아간 사람도 나카무라 미나코의 인상착의와 전혀 달랐으며 화려한 블라우스를 입은 여성이 그녀의 이름을 대며 대리 수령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가족들은 그녀가 태어나서 한 번도 해외여행을 나가본 적이 없으며 성격도 내성적이라 혼자서 한국을 간다는 것은 상상하기도 힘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여행사 직원의 증언에서는 그녀가 매우 능숙하게 표를 구입했다고 했는데 비행기를 타본 경험이 없는 그녀가 그렇게 행동을 했다는 것을 보았을 때 분명히 제3자가 존재했을 것이라는 주장을 뒷받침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표를 끊었던 사람의 인상착의와 실제 나카무라 미나코의 외모가 달랐다는 증언을 봐도 누군가 그녀의 이름을 사칭해 탑승권을 구입하여 한국에 갔거나 그녀를 데리고 한국으로 갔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사건의 수사는 거기에서 더 이상 진전이 없었고 어떠한 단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특정 실종자 문제조사회라는 단체는 나카무라 미나코의 실종을 납북 사건과 개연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이 과거 납북 사건을 조사했을 때의 수법과 유사한 점이 있으며 허스키한 목소리를 가진 중년 여성이 그녀를 유인해 북한으로 납치 후 자신은 미나코로 위장해 간첩 활동을 하기 위해 한국으로 입국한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90년대 중반 대부분 납치 사건은 중국 동북부 지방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을 보면 납북 사건과 연관짓는 것은 가능성이 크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 후에 한국 경찰도 나카무라 미나코 실종사건 해결을 위해 수사했지만 수년이 지나도록 제3자의 개입으로 벌어진 일인 것만 밝혀졌으며 확실한 목적과 납치한 장소를 알 수 없어 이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 나카무라 쿠니 씨는 한국의 젊은 여성들을 볼 때마다 모두 다 잃어버린 딸 같아 눈물이 납니다. 정말 어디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소식만이라도 알고 싶습니다. 한국인 여러분이 우리 딸을 잊지 않고 계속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직도 미나코의 어머니 쿠니 씨는 혹시 생존해 있을지 모르는 딸 미나코를 찾기 위해 주기적으로 한국을 방문하고 있으며 2019년 2월에는 KBS 노래가 좋아에 출연하여 도움을 달라고 호소하였습니다.